KBS 울산 방송국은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오늘부터 사흘 동안 울산시장 예비후보 모셔서 앞으로의 주요 공약들과 또 비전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. 오늘은 첫 순서로 김두겸 국민의힘 울산시장 예비후보 자리에 모셨습니다. 후보님 안녕하십니까?
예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후보께서 생각하시는 가장 중요한 공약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?
위기의 울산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 100여 가지의 공약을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. 저희 공약 대부분을 보면은 일자리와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. 일자리를 찾는 데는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린벨트에서 그 일자리를 찾는 해법을 찾고자 합니다. 울산 전체 면적이 한 25% 정도가 그린벨트가 되어 있는데 이 그린벨트를 잘만 활용한다면은 새로운 울산의 먹거리가 될 것입니다. 즉, 이 그린벨트를 활용해서 첨단 산업단지라든지 또 경주나 외동으로 나가 있는 그런 기업들을 다시 울산으로 되돌려 오도록 한다면은 아마 일자리 창출도 될 것이고 인구 유출, 오히려 인구 팽창 정책이 생길 것입니다. 이곳에 기업이 만들어진다면은 자연적으로 인구가 늘어날 것이고 늘어난 인구를 다시 수용할 수 있는 신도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곳의 신도시는 우리 의료라든지 또 교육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쇼핑이라든지 여러 형태로 가장 살기 좋은, 가장 체감 행복을 느끼는 그런 신도시를 만들 수 있는 것이 제 공약에 제시한 부분이 있고요.
네, 공약 들어봤습니다. 그럼 지금 울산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은 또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, 또 그에 대한 해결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부탁드립니다.
울산에 이제 크게 본다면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가 일자리, 또 두 번째가 이 산업 구조입니다. 제조 위주로 되어 있던 산업 구조를 좀 변화시켜야 되겠다. 세 번째가 참으로 울산은 재미없는 도시랍니다. 그래서 이 큰 틀에서 이 세 가지를 저희들이 만들어 가야 되는 부분인데, 일자리 문제는 뭐 앞서서 간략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, 울산의 산업 구조를 본다면은 약 67%가 산업, 즉 제조업 위주로 우리 산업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변형할 필요가 있다. 이 울산에 보면은 천혜의 자연 요건들이 있습니다. 관광. 즉 울산은 공업도시 관광에는 이미지가 없습니다. 그러나 울산이 갖고 있는 여러 자연 그 환경을 잘 이용한다면은 새로운 먹거리가 생길 것이다. 이 울산에 보면은 산업 관광이 한 57만 명 정도가 1년에 울산을 찾아옵니다. 어서 울산에 와서 자동차나 또 SK 또 중업의 구경을 하고는 진작 잠은 저 해운대나 경주로 자러 갑니다. 그래서 울산에 좀 체류형 관광이 될 수 있도록 좀 해야 되겠다. 이 체류형 관광이 되도록 하는 것이 일산 해수욕장을 중심으로 해서 해양 관광 특구로 만든다. 또 이곳에는 세계적인 리조트로 만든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것이고 또 관광의 요인이 생길 것이고 또 신불산 중심으로 영남 알프스 산악 특구로 만든다면은 관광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특히 이 신불산하고 KTX 여기까지 연결하는 이 케이블카를 연결한다면은 많은 아마 산악 쪽으로도 관광이 몰리지 않겠냐 그런 생각해 보고요. 또 하나가 울산은 대전 다음으로 재미없는 도시랍니다. 그래서 참 젊은이들이 많이 다른 데로 놀러 가면서 자금 여기에 유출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울산은 이 젊은이 위한 도시도 좀 만들어야 되겠다. 그 태화강과 남구를 이어가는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처럼 이 공연장을 만든다든지, 특히 농수산물이 지금 이전 계획이 되어 있는데 이곳에 청년 복합 문화센터를 만든다면은 아마 청년들이 많이 올 것이다.
또 이런 것들 외에도 내가 시장이 되면 이런 울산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는 비전도 있으십니까?
울산은 과거에는 가장 잘 사는 도시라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젊은 도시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인구도 많이 빠지고 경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도 잘 사는 도시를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. 거기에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. 제가 앞서 말하는 여러 가지 이 공약을 잘 시행을 한다면은 그야말로 다시 울산이 옛날처럼 가장 부자 도시로, 가장 잘 사는 도시로, 제가 늘 주장하는 위대한 도시, 자랑스러운 도시로 제 김두겸이가 만들 생각입니다.
네, 오늘은 김두겸 국민의힘 울산시장 후보 만나봤습니다. 후보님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